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사도행전 제12장 20절에서 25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2장 20절에서 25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여니 그들이 지방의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맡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낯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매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기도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자, 사도행전 22장에 요 20절부터 25절까지 있는 말씀은 예루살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사도들을 중심으로 하여 선포되어지고 증거되어지고, 그리고 성령의 거룩한 역사로 인하여 말씀이 더 말씀답게, 또 말씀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래서 사람들이 듣고 또 그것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그 능력의 말씀으로 증거되어지니까 말씀이 흥왕했다라고 하는 것은 점점 더 그 말씀에 힘을 얻고 그 말씀에 또 사람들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일이 계속해서 번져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는 과정 속에 이 누가가 오늘 이 20절로부터 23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것은 아주 세상적인 일이고 정치적인 일입니다. 근데 왜 누가는 이 말씀을 오늘 성경에 기록해 놓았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말씀 보세요. 우리가 앞절에 보면은 헤롯 왕이 아그리파 1세, 그러니까 초대 헤롯 대왕의 아마 손자는 아그리파 1세라고 하는 이 헤롯 대왕이 유대를 중심으로 해서 로마 티베리우스 황제, 그 다음에 글라디우스 황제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그러니까 이 글라디우스 케사르죠. 로마 황제의 그 정치적인 연관성을 갖고 있는 이 아그리파 1세가 이 사마리아와 유대 땅을 사실 이제 통치하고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지역은 뭐 예수님 당시에 잠깐 둘렀던 지역이 있지만 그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이 사실은 지금은 레바논이죠. 그 레바논 그 지역 그 지중해 연안 쪽에 있는 건데 아마 당시에 그 모든 곡물을 아마 유대로부터 받아서 아마 그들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헤롯 대왕 아그립바 1세하고 두로와 시돈이 별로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헤롯 왕이 아그립바 1세가 두로와 시돈으로 가는 곡물을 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좀 먹는데 힘들어지잖아. 이게 이제 그 당시 정치적인 어떤 요세푸스의 역사가 기록에 보면 쭉 그렇게 나와요. 이렇게 끊어버리니까 이 두로와 시돈에 있는 그 소위 말해서 사절단들이 헤롯 왕 아그립바 1세를 여러분 찾아와서 그래서 이제 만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신하, 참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했습니다. 사절단이 와서 청한 거예요. 그러는 과정 속에 또 정치적인 일이 이렇게 막 겹치죠. 이런 일도 있으면 또 그날 또 다른 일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날 속에 <clears throat> 헤롯이 날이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섰습니다. 아마 이것은 이 글라디우스 케사르가 역사에 보면은, 요세프 역사에 보면은 영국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승전보를 전하는 그런 일을 택하고, 그런 일을 택하는 이 아그립바 1세가 아마 이 글라디우스 케사르라고 하는 왕을 좀 축하해주는 그런 날을 아마 정했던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헤롯 왕이 정치적인 좀 힘을 얻고 또 어떤 그 로마의 좀 어떤 그 권위를 좀 갖고 싶어서 그 글라디우스 케사르에 대한 어떤 그 영광을 이렇게 좀 보여주기 위한 그런 날, 그리고 두로와 시돈에서 난 그 사절단들을 접대하는 일, 뭐 그런 것처럼 합쳐가지고 아마 날을 정해서 축하 행사를 벌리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절에서 보았지만 지금 이 그 헤롯 대왕은 어떤 일을 벌였어요? 야고보 죽이고 사단, 그죠? 예수님의 수제자인 야고보 죽이고, 그리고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두어 놓고 너희가 전하는 그리스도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정치적으로 압박을 하고, 그러니까 대사도인 사도 베드로를 잡아 넣으면은 그 밑에 따르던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금방 힘을 잃고, 아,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안 도와주시나 하면서 여러분 좌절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소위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고 말씀이 말씀되지 못하게 하고 말씀의 증거를 차단시키는 이 아그립바 1세, 이 헤롯 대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아주 그리스도 복음에 관하여 아주 핍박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데 자꾸 무슨 일이 안 좋아지고 뭐 사사로운 일들이 자꾸 이렇게 부딪히면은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제가 심방 다니고 이런 사람들 이렇게 나누다 보면 그런 말씀하는 사람 들었어요. 아, 이상하게 교회 다닌 날부터 이상하게 일이 참 잘 안 돼요. 이런 말하는 사람도 전 들었어요. 교회 다닌 날부터 해서 뭔 일이 좀 잘 안 돼요. 여러분, 사단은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왜냐면 못 가게 하기 위함이고, 여러분 말씀 못 듣게 하는 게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 아닙니까? 우리를 시험하는 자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게 그들의 목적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는 사람도 있고, 아이가 뭐 별별 사람들 제가 많이 만나봤어요. 저는 그냥 내가 하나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믿는 저의 입장에서는 다 하나님 말씀을 못 듣게 하는 어둠의 세력의 다 장난입니다. 어둠의 세력의 계략입니다. 우린 그런 걸 이기며 나가는 게 우리가 마땅히 가야 될 생명의 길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능력의 말씀을 차단시키고 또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또 막고 이랬던 아그립바에서 헤롯 대왕이죠. 그런 가운데 여러분 이렇게 그 헤롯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의 앞에 서서 백성에게 연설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설할 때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뭐라 그러냐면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고. 단상에 서서 연설을 딱 헤롯 대왕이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아, 당신의 뭐 목소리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고 당신의 말의 물은 막 옥구슬에 쟁반이 굴러가는 것 같다고 하는 이런 아주 막 미사역으로 이 헤롯 왕을 막 아첨하는 거예요. 아첨. 여기서 이 말은. 그런데 또 역사적 요세푸스 기록에 보면은 이 당시에 헤롯 대왕은 은으로 짠 아주 옷을 은으로 다 은박을 넣은 옷을 그들이 입고 단상에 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헤롯 왕이 연설하면서 움직일 때마다 어떻게 해서 몸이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고 그죠? 몸이 막 빛나니까 아첨하는 자들이 자기들의 어떤 정치 또 두로와 시돈에서 온 사절단들이 어떤 공물을 받고 입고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좀 열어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부하는 말을 이게 사실 하는 거예요. 아부하는 말. 근데 그 아부하는 말 속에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될 영광, 본문에 있는 말씀 23절에 그러잖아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서 자기를 우대해주고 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차단하고, 그렇죠? 또 하나님께 더 영광을 드려야 될 것을 드리지 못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헤롯이 마땅히 해야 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고 그가 어떻게 헤롯 왕의 그 유대 지역을 통치하게 된 그런 과정이 아마 또 있었겠죠. 우리는 역사적으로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만한 일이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씀 어느 날 싹 잘 전하고 나면 어머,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어요. 목사님 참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목회자들은 이제 자기가 뭐 잘나고 자기가 뭐 준비를 잘하고 자기가 뭐 학식이 높고 막 이런 것처럼 으쓱해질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그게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분 이제 마음을 교만하게 만들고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성도들도 목사님한테 그런 말하는 것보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전제에 깔려 있는 거지만 사단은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서 오늘 집사님에게 또는 권사님에게 하나님께서 크게 감동을 해주셨군요. 이렇게 말을, 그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나를 감동하고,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는 이런 어떤 정치적인 사사로운 일들을 굳이 기록해 놓고 이것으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읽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가 있다면, 마땅히 하나님께 들려야 될 영광, 마땅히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루어져야 될 일, 이런 거죠. 그런 것들을 차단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면 여러분 하나님은 좋아하실 수 없죠. 안 하시죠. 왜? 질투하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절대로 우리는 말하면서 이런 말들을 하면 안 돼요. 아이, 믿었는데 안 되더라. 아이, 기도해도 안 되더라. 여러분, 그런 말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왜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뭐 범신론적인 입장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합니까? 아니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데 기도해놓고 나서 에이, 그 기도하니까 별 뭐 의미 없더라. 여러분, 그럼 우리가 드린 기도가 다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향한 일을 하는 것, 조금 어떤 것이라도 믿음으로 행한 것이 있다면 그 얻는 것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말로, 우리 어리석음으로 부정하거나 때로는 그 하나님의 일을 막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의 기쁜 일 속에 조금 힘들다고 불평하는 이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들으면 그래야 돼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자녀들에게 얘들아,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딱 잘라야 돼. 그런 거 듣고 그냥 흑 지나가 버리면 여러분 뭐와 같냐면 그들이 하는 말을 내가 차단시키지 못하면 나도 거기에 그냥 같이 가는 것과 여러분 똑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안 돼. 주위에서 그렇게 해도 안 됐잖아. 여러분, 그러면 너 그런 말 하지 마. 딱. 왜요? 영광스럽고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고 믿음을 행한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없어지지 않는 일입니다. 왜요? 그 하나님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결국 22절을 보니까 하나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여러분, 아그립바 1세가 AD 33년부터 44년 사이에 죽습니다. 갑자기 죽어요. 역사의 기록에 보면. 그러니까 벌레가 죽으면 몸이 썩어 들어가는. 사람들은 모르죠. 그 당시 의학이 또 뭐 연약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말씀의 선포를 가로막고 또 하나님의 일하는 것을 계속해서 자기 욕망으로 차단하면 하나님 사이드죠. 우리가 권력에 대해 그 어떤 이슈를 던질 수 없으니까 결국 하나님이 그것들을 여러분 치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도 이렇게 말씀을 읽고 그냥 보는 거죠. 아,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내야 될 것을 가로막는 이들은 결국은 하나님 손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할 게 아니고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마땅히 드러내야 될 일이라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일하시는 거죠. 우리의 일도 그렇고 저와 일도 그렇고 여러분의 일도 그렇고 교회 일도 그렇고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광을 드러내야 될 일이라면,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여러분 나사로 살릴 때도 예수님 하신 말씀 뭐예요? 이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영광 모든 걸 아시니까 나사로가 죽어도 하룻밤 머물고 이틀째 머물고 그냥 천천히 가시는 거예요. 왜요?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이심을 드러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런 은혜의 손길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많은 일들이 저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삶 속에서 드러내서 여러분들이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의 왕성함이, 말씀의 생명이 증거되어지는 그런 복된 인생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이라면 주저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심히 연약하고 부족하고 깨닫는 것이 부족해서 어떤 것인지 잘 분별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야 될 마땅한 일이라면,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라면 아버지 아멘으로 순종하며 감당해낼 수 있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끊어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주님을 능히 증거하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또 기관기관들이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또 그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온 교회가 거룩함을 덧입는 그런 축복된 교회 성도들 가정 심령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한날 주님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을 믿음으로 잘 지킬 수 있는 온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